일. 질량 사 킬로그램의 액체를 십오 도씨에서 백 도씨까지 가열하기 위해 칠백십사 케이제이의 열을 공급하였다면 액체의 비열은 얼마인가? 이. 이 점 일. 이. 팔백 킬로파스칼 삼백오십 도씨의 수증기를 이백 킬로파스칼로 교축한다. 이 과정에 대하여 운동 에너지의 변화를 무시할 수 있다고 할 때 이 수증기의 줄 톰슨 계수는 얼마인가? 이. 영 점 영일. 삼. 이상적인 카르노 사이클 열기관에서 사이클당 오백팔십오 점 삼오 제이의 일을 얻기 위하여 필요로 하는 열량이 일 케이제이이다. 저열원의 온도가 십오 도씨라면 고열원의 온도는 얼마인가? 일. 사백이십이. 사. 배기량이 천이백 씨씨, 극한 체적이 이백 씨씨인 가솔린 기관의 압축비는 얼마인가? 삼. 칠. 오. 열역학적 상태량은 일반적으로 강도성 상태량과 용량성 상태량으로 분류할 수 있다. 강도성 상태량에 속하지 않는 것은 사. 체적. 육. 국소 대기 압력이 영 점 영구구 메가파스칼일 때 용기 내 기체의 게이지 압력이 일 메가파스칼이었다. 기체의 절대 압력은 얼마인가? 이. 일 점 영구구. 칠. 표준 대기압 상태에서 물 일 킬로그램이 백 도씨로부터 전부 증기로 변하는데 필요한 열량이 영 점 육오이 케이제이이다. 이 증발 과정에서의 엔트로피 증가량은 얼마인가? 일. 일 점 칠오. 팔. 다음 냉동 사이클에서 열역학 제일 법칙과 제이 법칙을 모두 만족하는 큐 원, 큐 투, 더블유는 이. 큐 원은 이십 케이제이, 큐 투는 삼십 케이제이, 더블유는 이십 케이제이. 구. 체적이 일 엠 삼인 용기에 물이 오 킬로그램 들어있으며 그 압력을 측정해보니 오백 킬로파스칼이었다. 이 용기에 있는 물 중의 증기량은 얼마인가? 사. 이 점 육육. 십. 압축비가 십팔인 오토 사이클의 효율은 이. 육십구 점 사. 십일. 오 킬로그램의 산소가 정압하에서 체적이 영 점 이 엠 쓰리에서 영 점 육 엠 쓰리로 증가했다. 이때의 엔트로피의 변화량은 얼마인가? 삼. 오 점 영오사. 십이. 최고온도와 최저온도가 모두 동일한 이상적인 가역 사이클 중 효율이 다른 하나는? 는 모두 동일하다. 이. 브레이튼 사이클. 십삼. 냉동기 팽창 밸브 장치에서 교축 과정을 일반적으로 어떤 과정이라고 하는가? 이. 등엔탈피 과정. 십사. 그림과 같이 다수의 추를 올려놓은 피스톤이 끼워져 있는 실린더에 들어있는 가스를 계로 생각한다. 초기 압력이 삼백 킬로파스칼이고 초기 체적은 영 점 영오 엠 쓰리이다. 피스톤을 고정하여 체적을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압력이 이백 킬로파스칼로 떨어질 때까지 계에서 열을 제거한다. 이때 계가 외부에 한 일은 얼마인가? 일, 영, 십오. 공기 표준 브레이튼 사이클 기관에서 최고 압력이 오백 킬로파스칼, 최저 압력은 백 킬로파스칼이다. 비열비가 일월 사일 때 이 사이클의 열 효율은 삼, 삼십육 점 구. 십육. 증기가 디퓨저를 통하여 영 점 일 메가파스칼, 백오십 도씨, 이백 미터 매초의 속도로 유입되어 출구에서 오십 미터 매초의 속도로 빠져나간다. 이때 외부로 방열된 열량이 오백 제이케이지일 때 출구 엔탈피는 얼마인가? 삼, 이천칠백구십사 점 칠.
십칠. 두께 십 밀리미터, 열전도율 십오 와트 엠도씨인 금속판 두 면의 온도가 각각 칠십 도씨와 오십 도씨일 때 전열면 일 엠이당 일 분 동안에 전달되는 열량은 얼마인가? 일. 천팔백. 십팔. 공기 삼 킬로그램이 삼백 케이에서 육백오십 케이까지 온도가 올라갈 때 엔트로피 변화량은 얼마인가? 이. 팔백육십삼. 십구. 냉동 효과가 칠십 킬로와트인 냉동기의 방열기 온도가 이십 도씨, 흡열기 온도가 마이너스 십 도씨이다. 이 냉동기를 운전하는 데 필요한 압축가의 이론 동력은 얼마인가? 삼. 칠 점 구팔. 이십. 체적이 영 점 오 엠 쓰리인 탱크에 분자량이 이십사 킬로그램 그 모랄인 이상기체 십 킬로그램이 들어있다. 이 기체의 온도가 이십오 도씨일 때 압력은 얼마인가? 삼. 이천육십육. 이십일. 다음 중 일반적으로 냉방 시스템에서 물을 냉매로 사용하는 냉동 방식은 이. 흡수식. 이십이. 전열 면적 사십 엠이, 냉각수량 삼백 리터민 열통 과율 삼천백사십 케이제이엠 투 에이치 도씨인 수냉식 응축기를 사용하며 응축부하가 사십삼만 구천육백십사 케이제이에이치일 때 냉각수 입구 온도가 이십삼 도씨이라면 응축 온도는 얼마인가? 일. 이십구 점 사이 도씨. 이십삼. 스테판 볼츠만의 법칙과 관계있는 열 이동 현상은 삼. 열 복사. 이십사. 냉동장치에서 일원 냉동 사이클과 이원 냉동 사이클을 구분짓는 가장 큰 차이점은 삼. 사용 냉매 개수. 이십오. 물속에 지름 십 센티미터, 길이 일 미터인 배관이 있다. 이때 표면 온도가 백십사 도씨로 가열되고 있고 주위 온도가 삼십 도씨라면 열전달률은 이며 복사열 전달은 없는 것으로 가정한다. 이. 사십이 점 이. 이십육. 다음 그림과 같은 이 단 압축 일 단 팽창식 냉동장치에서 고단측의 냉매 순환량은 이. 천이백칠 점 칠. 이십칠. 불응축가스가 냉동장치에 미치는 영향으로 틀린 것은 일. 최적 효율 상승. 이십팔. 다음 중 동일한 조건에서 열전 도도가 가장 낮은 것은 새 공기. 이십구. 냉동기에서 유압이 낮아지는 원인으로 옳은 것은 삼. 오일의 냉매가 혼입된 경우. 삼십. 이 단 압축 냉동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일반적으로 두 개의 냉매를 사용하여 마이너스 삼십 도씨 이하의 증발 온도를 얻기 위해 사용된다. 삼십일. 다음 그림은 단효용 흡수식 냉동기에서 일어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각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삼사 과정 재생기 내에서 가열에 의한 냉매 응축. 삼십이. 냉동기의 역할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탄화 작용. 삼십삼. 냉동 능력이 오 킬로와트인 제빙장치에서 영 도씨의 물 이십 킬로그램을 모두 영 도씨 얼음으로 만드는 데 걸리는 시간은 얼마인가? 일. 이십이 점 이. 삼십사. 냉장고의 방열벽의 열통 과율이 영 점 영영영일일칠 킬로와트 엠투케이일 때 방열벽의 두께는 삼. 삼십팔 점 칠. 삼십오. 다음 카르노 사이클의 피브이 선도를 티에스 선도로 바르게 나타낸 것은 사 번. 삼십육. 다음 중 흡수식 냉동기의 냉매 흐름 순서로 옳은 것은 삼. 흡수기 발생기 응축기 증발기.
삼십칠. 다음 중 이중 효용 흡수식 냉동기는 단효용 흡수식 냉동기와 비교하여 어떤 장치가 복수기로 설치되는가? 사. 재생기. 삼십팔. 다음 중 스크류 압축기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 사. 크랭크축. 삼십구. 일대의 압축기로 마이너스 이십 도씨, 마이너스 십 도씨, 영 도씨, 오 도씨의 온도가 다른 저장실로 구성된 냉동장치에서 증발 압력 조정 밸브를 설치하지 않는 저장실은 일. 마이너스 이십 도씨의 저장실. 사십. 증발기의 착상이 냉동장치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증발 온도 및 증발 압력의 상승. 사십일. 다음 송풍기의 풍량 제어 방법 중 송풍량과 축동력의 관계를 고려하여 에너지 절감 효과가 가장 좋은 제어 방법은 일. 회전수 제어. 사십이. 난방부하가 십 킬로와트인 온수난방 설비에서 방열기의 출입구 온도차가 십이 도씨이고 실내외 온도차가 십팔 도씨일 때 온수순환량은 얼마인가? 사. 영 점 이. 사십삼. 다음 중 고속 덕트와 저속 덕트를 구분하는 기준이 되는 풍속은 일. 십오 미터 매초. 사십사. 덕트의 부속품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분기 덕트 내의 풍량 제어용으로 주로 익형 댐퍼를 사용한다. 사십오. 어떤 단열된 공조기의 장치도가 다음 그림과 같을 때 수분비를 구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삼 번. 사십육. 난방 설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온풍 난방은 신속한 난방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특징이 있다. 사십칠. 공조부하 중 제열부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부하 계산 시 현열, 잠열 부하를 고려한다. 사십팔. 덕트 설계 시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삼. 종횡비는 가능한 크게 하여 덕트 내 저항을 최소화한다. 사십구. 아래의 특징에 해당하는 보일러는 무엇인가? 사. 관류 보일러. 오십. 보일러의 능력을 나타내는 표시 방법 중 가장 적은 값을 나타내는 출력은 삼. 정리 출력. 오십일. 외기온도 오 도씨에서 실내 온도 이십 도씨로 유지되고 있는 방이 있다. 내벽 열전달계수 오 점 팔 와트 엠 투 케이, 외벽 열전달계수 십칠 점 오 와트 엠 투 케이, 열전도율이 이 점 사 와트 엠케이이고 벽 두께가 십 센티미터일 때 이 벽체의 열저항은 얼마인가? 일. 영 점 이칠. 오십이. 다음 가습 방법 중 물분무식이 아닌 것은 사. 적외선식. 오십삼. 다음 공기선도 상에서 난방 풍량이 이만 오천 엠 삼 에이치인 경우 가열 코일의 열량은 일. 구십팔 점 삼. 오십사. 실내 난방을 온풍기로 하고 있다. 이때 실내 현열량 육 점 오 킬로와트, 송풍 분기온도 삼십 도씨, 외기온도 마이너스 십 도씨, 실내 온도 이십 도씨일 때 온풍기의 풍량은 얼마인가? 일. 천구백사십 점 이. 오십오. 공기 조화 방식 중 진앙식의 수공기 방식에 해당하는 것은 일. 유입 유닛 방식. 오십육. 유입 유닛 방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송풍량이 비교적 커 외기냉방 효과가 크다. 오십칠. 가로 이십 미터, 세로 칠 미터, 높이 사 점 삼 미터인 방이 있다. 아래 표를 이용하여 용적 기준으로 한 전체 필요 환기량은 이. 삼백육십일. 오십팔. 공조기용 코일은 관내 유속에 따라 배열 방식을 구분하는데 그 배열 방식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Top-down 서킷. 오십구. 보일러에서 급수내관을 설치하는 목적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삼. 부동 팽창 방지.
육십. 다음 중 온수 난방과 관계없는 장치는 무엇인가? 일. 트랩. 육십일. 육십 헤르츠 사극, 슬립 육 퍼센트인 유도전동기를 어느 공장에서 운전하고자 할 때 예상되는 회전수는 약 몇 알피엠인가? 삼. 천육백구십. 육십이. 변압기의 일 차 및 이 차의 전압, 권선수, 전류를 각각 이원, 엔원, 아이원 및 이투, 엔투, 아이투라고 할 때 성립하는 식으로 옳은 것은 삼 번. 육십삼. 다음 신호흐름 선도와 등가인 블록 선도는 일 번. 육십사. 교류에서 역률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역률이 클수록 유효전력보다 무효전력이 커진다. 육십오. 어떤 전지의 파이프에 의해 전류가 십 분간 흘렀다면 이 전지에서 나온 전기량은 몇 시인가? 삼. 삼천. 육십육. 다음 블록 선도의 전달함수는 사 번. 육십칠. 사이클링을 일으키는 제어는 사. 온오프 제어. 육십팔. 그림과 같은 결선회로를 등가 Y결선으로 변환할 때 알씨의 저항값은 일, 일. 육십구. 그림과 같은 회로에서 부하 전류 일은 몇 A인가? 삼, 삼. 칠십. 온도를 임피던스로 변환시키는 요소는 일. 측온 저항체. 칠십일. 전류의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것은 이. 분류기. 칠십이. 근궤적의 성질로 틀린 것은 사. 점근선은 허수축에서 교차한다. 칠십삼. 특성 방정식의 근이 복소평면의 좌반면에 있으면 이 계는 사. 안정이다. 칠십사. 백 엠에이치의 인덕턴스를 갖는 코일에 십 에이의 전류를 흘릴 때 축적되는 에너지는 삼, 오. 칠십오. 제어 시스템의 구성에서 제어 요소는 무엇으로 구성되는가? 사. 조작부와 조절부. 칠십육. 제어 동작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비례동작 편자의 제곱에 비례한 조작 신호를 출력한다. 칠십칠. 일정 전압의 직류전원 V의 저항 R을 접속하니 정격전류 I가 흘렀다. 정격전류 I의 백삼십 퍼센트를 흘리기 위해 필요한 저항은 약 얼마인가? 이. 영 점 칠칠 알. 칠십팔. 제어계에서 미분 요소에 해당하는 것은 사. 계단 전압에서 임펄스 전압을 얻는다. 칠십구. 피드백 제어 시스템의 피드백 효과로 틀린 것은 사. 외부 조건의 변화에 대한 영향 증가. 팔십. 그림에서 세 개의 입력 단자 모두 일을 입력하면 출력 단자 A와 B의 출력은 사. A는 일, B는 일. 팔십일. 지역 난방의 특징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대기 오염물질이 증가한다. 팔십이. 배수 통기 배관의 시공 시 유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사. 냉장고의 배수는 간접 배수로 한다. 팔십삼. 냉매 배관 시 흡입관 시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각각의 증발기에서 흡입 주관으로 들어가는 관은 주관의 하부에 접속한다. 팔십사. 지름 이십 밀리미터 이하의 동관을 이음할 때 기계의 점검 보수, 기타 관을 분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 이용하는 동관 이음 방법은 이. 플레어 이음. 팔십오. 배수 및 통기 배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 도피 통기관의 관경은 배수관의 일 슬래시 사 이상이 되어야 하며 최소 사십 밀리미터 이하가 되어서는 안 된다.
팔십육. 배관 용접 작업 중 다음과 같은 결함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Undercut. 팔십칠. Die head형 동력 나사절삭기에서 할 수 없는 작업은 사. Bending. 팔십팔. 부력에 의해 밸브를 개폐하여 간헐적으로 응축수를 배출하는 구조를 가진 증기 트랩은 일. Bucket trap. 팔십구. 방열량이 삼 킬로와트인 방열기에 공급하여야 하는 온수량은 얼마인가? 삼. 영 점 영칠삼. 구십. 주철관의 이음 방법 중 고무링을 사용하지 않는 방법은 삼. 소켓 이음. 구십일. 온수 난방 배관에서 에어포켓이 발생될 우려가 있는 곳에 설치하는 공기빼기 밸브의 설치 위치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이 번. 구십이. 배관 개통 중 펌프에서의 공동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대책으로 틀린 것은 삼. 양 흡입을 단 흡입으로 바꾼다. 구십삼. 저장 탱크 내부에 가열 코일을 설치하고 코일 속에 증기를 공급하여 물을 가열하는 급탕법은 일. 간접 가열식. 구십사. 냉동장치의 액분리기에서 분리된 액이 압축기로 흡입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액 회수 방법으로 틀린 것은 이. 응축기로 재순환시키는 방법. 구십오. 저압증기의 분기점을 두 개 이상의 엘보로 연결하여 한쪽이 팽창하면 비틀림이 일어나 팽창을 흡수하는 특징의 이음 방법은 삼. Swivel형. 구십육. 유체 흐름의 방향을 바꾸어주는 관 이음쇠는 일. Return bend. 구십칠. 고가 탱크 급수 방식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사. 급수 공급 압력의 변화가 심하다. 구십팔. 가스 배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특별한 겨울을 제외한 옥내 배관은 매설 배관을 원칙으로 한다. 구십구. 급수관의 수리 시 물을 배제하기 위한 관의 최소 구배 기준은 사. 일 슬래시 이백오십 이상. 백. 공장에서 제조 정제된 가스를 저장했다가 공급하기 위한 압력 탱크로서 가스 압력을 균일하게 하며 급격한 수요 변화에도 제조량과 소비량을 조절하기 위한 장치는 사. 가스홀더.